아, 내가 여기다 넣어놓은 것 같은데? 셰프?
잘 안 싸지네. <laughs>
오징어는 밤 열 시까지 튀겨놓고 가니까 지금은 이제 오징어밖에 없어요.
어.
오징어 이거 아예 올려놓고.
얘는 야끼만두만 받아오는 거고 이건 다 여기서 만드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예, 이쪽에 와서 드시면 돼요.
이게 뭐세요?
예, 예, 예.
예, 예.
이거요?
예, 예. 간장 덜어서 드세요.
아, 아, 이것도 있네. 동그란 거?
이거 싸고, 어. 놓지. <laughs> 또 이따가 오세요. 자, 여기 있습니다. 맛있게 떡볶이 어제도 먹었어? 드세요.
어서 오세요.
이번에 포장 안 포장했나? 네 개요. 네 개. 아니요, 다 늦게 나와요. 저희가 좀 일찍 나오지 보통 열 시 넘어야 돼. 저희는 튀김을 튀겨야 되니까 좀 일찍 나오고.
난 배불러서
어.
나도 괜찮아.
그러니까 오징어 소스 천 원.
그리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튀겨놔도 뭐 오백 원씩이니까는 뭐 가격은. 이거 넘겨줄게. 거기서 좀 싸줘. 나 새우 좀 튀기게.
뭐 검정 봉투 그런 거.
그거 어떡해. 괜찮아. 안 죽어. 와, 너무 맛있어. 시장 떡볶이는 언제나 맛있어. 아, 진짜 두고두고. 에, 시작할 거야. 새 걸로 나오고. 자.